우리
어,
음, 이거 어딘지 모르는 방콕 뒷거리네.
어.
방콕의 뒷거리. 이런 데가 멋있지. 이거 봐.
음, 음, 음.
가로등도 없고. 가로등 없는 방콕.
가로등 있어?
마포정점 갈 곳 없는
있어?
봐봐.
아, 이 가로등 있네.
마을.
말도 없으면 진짜 깜깜해.
가로등이었네. 가로등인 줄도 모르고.
<laughs>
왠지 와봤던 곳 같긴 한데.
어, 우리 한번 왔던 것 같아, 여기.
어, 낮에 와봤을 것 같아.
어,
맞다, 맞다.
여기 왔던 데 같아. 그치?
음.
또 여기 보니까 아닌 것 같고. 창이 뭐야?
어쨌든 집으로 가기만 하면 되지 뭐.